자, 좌표평면 위에 마이너스 1하고 1을 지름으로 하는 원씨가 있대. 여기서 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로그 ax가 c랑 만나는 점 b, 그러니까 뭐 1,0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p래요. 여기가 p. 근데 AP의 길이가 루트 3이었대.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요 길이가 루트 3이래요. 요 길이가 루트 3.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1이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면 여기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여기가 30도라고 찾아지네요. 그러면 이 문제는 크게 어렵진 않아요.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면 여기도 똑같이 30도, 여기 닮음이니까 60도가 되겠죠. 그럼 여기 빨간색의 길이가 루트 3이니까 1대 루트 3대 2니까 1대 루트 3대 2니까 루트 3대 2의 비율을 가지고 있죠. 그럼 각변에 2분의 루트 3이 곱해진 거죠. 여기 전체 길이는 2분의 루트 3이 곱해지면은 2분의 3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점의 y좌표가 나왔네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고요. 그럼 2분의 3에서 1을 빼면 2분의 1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점이 로그 함수 위에 있으니까 2분의 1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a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을 집어넣으면 2분의 2의 마이너스 1제곱이 나오고요. 여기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 a의 루트 3은 4가 되겠죠. 4가 정답입니다.